최근 비트코인의 상황을 나타내는 듯한 짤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주 그냥 나발나발나발 난장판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오늘은 어떤 소식들이 나와 있는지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미국 증시와 반대로 간다는 미국 국채 10년물 금리가 4.09%로 작년 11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앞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10년물 국채가 올라가면은 증시는 대체로 반대로 가는 성향을 보이죠. 미국 증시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데 또 그동안에 오른 것이 많다 보니까 이 정도 떨어지는 것은 그냥 조정이라고 볼 수도 있는 수준이죠. 아직까지는. 자, 그리고 달러 같은 경우는 약간의 강세를 보여주는 가운데 비트코인은 왜 이러는 것인가? 29,000달러대를 다시 한번 위협하면서 29,091달러까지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나왔었던 반짝 상승은 결국 함정이었었던 것일까? 여전히 중간에 껴가지고 오도 가도 못하고 있는 비트코인. 만약에 달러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임과 동시에 증시가 약세를 보이게 된다면 비트코인 하방 압력을 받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도 29,000달러대를 잘 지켜주고 있는데, 자, 한편 미국 같은 경우는 피치 신용평가 때문에 시끌시끌하죠. 미국의 등급을 하향한 것 때문에 불만이 쏟아지고 있다고 하는데, 피치 같은 경우는 향후 3년간 예상되는 재정 악화, 국가 부채 부담 증가 등을 이유로 들면서 신용등급을 triple A에서 AA 플러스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AA 플러스도 굉장히 높은 것 같은데요. 최소한 막 B, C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건 아닌가. 빚이 넘쳐나고 있지 않습니까, 미국. 저거 다 갚지도 못할 텐데 말이죠. 자, 그리고 그와 동시에 미국의 융자 대출 금리라고 볼 수 있는 모기지 금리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7%대까지 오를 수 있을 것인가. 미국 부동산 버블 같은 경우는 터진다 터진다 하면서도 아직까지도 터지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터지면은 2008년도를 가볍게 뛰어넘을 것이라는 예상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미국 경기가 한바탕 또 난리가 나게 될 텐데 아직까지 터지지 않은 이유는 사람들이 직장을 덜 잃어서라고 하네요. 사람들이 직장을 많이 잃게 된다라면은 더 이상 모기지를 낼 수 없게 되면서 그때부터 버블이 터지게 되지 않겠느냐라는 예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로 미국 정부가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미국의 노동시장이 엄청나게 강력하기 때문일까요? 미국 7월 ADP 비농업 고용 숫자가 나왔는데 예상치를 대폭 상회, 18만 9천 명을 예상했었는데 32만 4천 명이 집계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반면에 많은 미국 사람들에게 충격을 준 사건이 최근에 또 발생을 했었죠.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화물 및 트럭 운송회사인 옐로우가 파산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경기의 척도는 운송업, 화물 차량이 얼마나 바쁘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가지고 또 가늠을 해볼 수가 있기도 한데요.
자, 해당 회사가 망했고 파산을 신청했고 회사에서 일하던 사람들은 연금조차 제대로 받게 되지 못했다라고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나서서 구제를 해줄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자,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경기가 좋다 좋지 않다 두 가지의 상반되는 정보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가운데 과연 바이든이 잘하고 있는 것일까? 아니면 구라를 치고 있는 것일까? 궁금합니다. 그 진실이 하루빨리 밝혀질 수 있기를 바라보는데 그 진실에 따라 가지고 암호화폐 비트코인 가격도 영향을 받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다른 FUD가 나오고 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바이낸스 월 거래량 중에 900억 달러 상당은 중국에서 나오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바이낸스는 중국 사법당국과 긴밀하게 협력하여 중국 사용자 90만 명 이상의 범죄 연루 여부도 모니터링 및 공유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와 동시에 미국 검찰이 바이낸스의 사기 혐의를 적용할 것을 검토하고 있다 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암호화폐 업계를 다시 한번 흔들기도 했었습니다. 만약에 미국 검찰이 바이낸스를 기소할 시 파산한 FTX 사례와 같은 소비자 피해 및 시장 패닉이 우려가 되기도 한다라고 하는데요. 검찰은 벌금이나 기소유예, 불기소 합의 등 다른 옵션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국의 법무부, CFTC, SEC까지 전부 다 나서가지고 일제히 다구리를 때리고 있는 바이낸스, 그 위기는 계속되고 있다. 특히 SEC 같은 경우 형사 고발을 하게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요. 한편 트위터 사용자들은 좀 어이가 없다라는 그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죄면 유죄고 무죄면 무죄라서 이 기소를 하든가 말든가 할 텐데 검토 중이나 고려 중이라는 말이 왜 나오는 것이냐, 이거 그냥 시장 흔들기 작전이 아니겠느냐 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가운데 바이낸스의 CEO CZ 같은 경우는 이것은 FUD다라면서 숫자 4를 다시 한번 게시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미국 검찰 어이가 없습니다. 미국의 정부 부처들 정말 황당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샘 뱅크만이는 고객 자금 횡령 등 혐의가 완전하게 드러났고 증거들까지 있는데 기소도 안 하고 그냥 풀어주면서 바이낸스 미국계 회사도 아닌데 사기 혐의를 검토하고 계속해서 고발하겠다라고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가장 크게 피해보는 사람들 누구? 일반 투자자들만 시장 혼동성 때문에 더 돈을 많이 잃고 있다는 것인데 미국 정부 기관들은 과연 누구를 위해서 이러한 움직임을 보이는 것일까요? 답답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비트코인의 진정한 팬, 영웅, 신봉자 어떤 표현이 어울리는지 모르겠는데 마이클 세일러 이번에 마이크로스트래터지 7억 5천만 달러어치 주식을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한 후에 비트코인을 매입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비트코인 가즈아!
정말 비트코인의 인생을 걸었다. 회사의 운명을 걸었다. 그야말로 말 그대로 상남자의 베팅인 것 같습니다. 이어서는 최근에 또 재미난 대화가 공개가 됐는데요. 트위터의 창업자이자 스퀘어의 창업자이기도 한 잭 도르시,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 CEO를 태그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니네 코인베이스, 너희들은 어째서 계속해서 비트코인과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무시하냐? 니들이 봤을 때 비트보다 더 나은 자금 전송을 위한 프로토콜 암호화폐가 있어? 있으면 뭐가 있는데 한번 이야기나 해봐 라고 하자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이렇게 답을 합니다. 뭔 소리냐? 우리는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어떻게 적용하면 최선일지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이다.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작은 문제가 아니라 충분히 도입할 가치가 있는 시스템이다. 나는 비트코인의 지불이 활성화되는 것을 바란다. 잭 돌시, 당신이 왜 코인베이스가 비트코인을 무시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지는 모르겠다. 세상의 그 어떤 회사보다도 우리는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받아들이는데 도움을 줬다. 계속해서 함께 개발을 해 나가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훈훈한데요. 계속해서 비트코인 관련된 기술 개발 및 적용이 되어야만 사용성과 실용성이 확장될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 이어서는 올해 가을쯤 해가지고 그레이스케일과 SEC 간의 소송전 결과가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기대가 되고 있는 가운데 그레이스케일의 최고 법률 책임자는 이야기를 합니다. 올해 10월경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될 전망이다. SEC가 우리와의 소송에서 패소할 경우 곧바로 비트코인 ETF를 승인하게 될 것이며 이는 한 10월 정도에 이루어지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자, 과연 비트코인 현물 ETF 올해 안에 승인이 될 수 있을까? 10월 달에 승인되게 된다라면은 아이고 기분 좋은 한가위를 맞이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분석으로 넘어갑니다. 비트코인 31,000달러대부터 떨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던 꽥꽥 오리 선생 도날드가 이야기하기를 비트코인이 3만 달러를 다시 회복하기 전까지는 유의미한 움직임을 기대하기는 힘들다. 무엇이든 될 수 있는 장세다. 한마디로 어떤 일이 발생해도 이상하지 않은 그러한 장세다. 최악의 경우 2만 달러까지 조정을 받게 될 수도 있겠다. 27,000달러대짜리가 지지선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이 자리에서 무지성으로다가 칼날 잡기를 하기에는 부담스러운 자리다. 차라리 상승 모멘텀, 즉 추세가 바뀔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낫다. 아직은 약세 관점이 우세하다라고 하면서 자, 비트코인이 하락 추세에 들어섰음을 암시했습니다. 다른 분석가들 같은 경우는 아직 비트코인이 더 낮은 저점을 찍지 않았기 때문에 이 상승 추세가 살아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이 도날드 같은 경우는 이미 끝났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과연 비트코인의 운명은 어제 그나마 상승했었던 것 다 토하면서 내려오고 있는데요. 어제 상승 같은 경우는 결국 저항 확인이 아니었겠느냐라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로만 분석가 아직까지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는데요. 그가 봤을 때 지금 상황 괜찮다라고 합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다가 조정받고 내려와가지고 28,800달러 선까지 내려오면서 역 헤드앤숄더를 만들고 한번 쏘게 될 것이다. 일봉도 4시간 봉도 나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과연 비트코인은 역전의 한 발을 쏠 수 있을까? 아직까지는 크게 하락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가능성은 남아 있습니다. 이어지는 기타 소식들입니다. 비트와이즈 등 6개사가 이더리움 선물 ETF를 신청을 해버렸다. 비트와이즈, 라운드힐, 바네크, 프로시어스 그리고 그레이스케일이 SEC에 선물 이더리움 ETF를 신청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헤데라 해시그래프 호재가 떴죠. 현대, 기아차가 헤데라 해시그래프와 탄소 배출 모니터링 협력을 맺었다라는 호재가 터지면서 헤데라의 가격이 크게 치솟았었습니다. 헤데라는 이산화탄소 배출 모니터링 시스템 공급망의 모든 단계에서 탄소 배출량을 계산할 수 있어가지고 원료 수급, 제조 공정, 완제품 운송 등 협력업체의 운영에 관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게 될 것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멋쟁이 광고도 만들었는데요. 현대에 관련된 광고입니다. 현기차와 함께 간다. 헤데라 해시그래프. 기분 좋은 성과를 낸 헤데라 해시그래프에 관련된 소식이었고, 이어서 해시율은 올라갔었으나 기적은 없었다. 라이트코인 세 번째 반감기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가격 상승은 없었습니다. 자, 물론 지금부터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아직까지는 분위기가 그닥 녹록치는 않네요. 이어서는 비트코인의 하락 때문에 다시 한번 위기를 받고 있는 CRV, 커브 파이낸스인데요. 설립자가 계속해서 CRV를 장외 매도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거를 좀 잘 지켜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은 이 피해가 다른 DeFi 프로젝트들로 퍼져 나가게 되겠죠. 그러면은 기존의 은행들만 겁나게 좋아라 할 텐데 그 꼴을 볼 수는 없습니다. 이거 누가 조직적으로 해킹한 것 같다라고 했는데 뒤에 은행들이 있는 것은 아닌가 라는 생각마저 들고, 자, 그 다음으로는 고래 한 마리가 페페를 던졌는데 24만 달러 손실을 보면서 던졌다.
야, 이거 고래가 손절치는 거 보는 것도 오랜만이네요. 마지막으로는 겁나게 꺼림직한 월드코인, 케냐 같은 경우는 월드코인 현지 사업을 중단시켰다라고 합니다. 내국인들에게 위험이 없다는 것을 확실히 알 때까지 월드코인 프로젝트는 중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다른 나라들도 이렇게 해야죠. 자국민들을 먼저 보호를 해야 되겠습니다. 다만 서방 국가들 같은 경우는 월드코인에 대한 조사에 착수했다라고 하는데, 이 월드코인 같은 경우는 세계경제포럼과 또 연관이 되어 있죠. 세계경제포럼에는 서방 국가들의 대통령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영부영 넘어가게 되지 않을까. 비트코인에 반대한다는 월드코인, 왠지 저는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자, 해당 소식들을 끝으로 오늘 나온 정보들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수고했다, 시청료라는 의미에서 광고 한 편만이라도 마지막까지 봐주기, 좋아요 및 댓글, 광주뗏 부탁을 꼭꼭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